어, 그치, 미로. 모르겠다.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반가 반가 곽토리예요. 반가 반가 따르따르예요. 사연이 있는 봉다리들. 자, 먼저 저의 사랑 샤넬 봉다리가 두 개가 있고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 가져본 펜디의 봉다리가 있습니다. 이 각각의 봉다리에 대해서 사연을 얘기하면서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미로, 거기서 엄마 시청자 하고 있어? 자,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얘 누구게? 놀라시겠지만 뿌입니다. 뿌영 이렇게 많이 컸어. 먼저 첫 번째 봉다리를 뜯어볼게요. 이것은 려리가 미리 생일 선물로 사준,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좀 몇 번 뜯어서 입었는데 안 뜯은 척하고 다시 넣어봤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던 박스랑 좀 다르지 않나요? 나도 이거 처음 사봤잖아. 얘 옷은 휴하게 넣어주더라고요. 뒤에 보면 뽕뽕이로 퀄팅이 있어. 이 신기한 더스트 백에 넣어주는 처음 사본 샤넬의 의류. 따다다다다. 바로 가디건입니다. <laughs> 이게 가디건인데 되게 자켓같이 생겼어요. 컬러가 엄청나게 려리와 저의 취향을 저격해버린 그런 가디건입니다. 올해 초에 나온 거예요. 그래갖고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그때는 코로나 초창기였어서 진짜로 집 밖에 안 나갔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뭐 쇼핑도 못했죠 당연히. 그러다가 이거는 최근에 한 두 달 전에 백화점에 놀러 갔는데 있더라고요. 이게 보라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보라색이 제일 갖고 싶었다? 근데 보라색이 제니가 입어서 완판이 됐대요. 근데 보다 보니까 보라색이 조금 내가 좋아하는 보라보다 약간 진하기도 하고 이 색깔이 되게 포슬포슬하니 너무 멜론 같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보통 삼십육 정도 사이즈를 입는데 얘가 사십 정도였어요. 되게 크잖아. 근데 그렇게 크지 않더라고요. 왜일까? 너무 타이트한 옷이었던 거지. 근데 나는 너무 쫄쫄하게 입는 건 또 별로 안 좋아해갖고 얘를 팔만 조금 줄여가지고 딱 적절하게 입고 있어요. 뭔가 안에 입었을 때 너무 막 이렇게 뒤틀리고 하는 게 나는 싫어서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도 눈독을 들이긴 했지만 나의 손에 들어올지 몰랐던, 하지만 들어온 그런 가디건. 가디건이라서 가격도 상대적으로 착해요. 상대적으로. 자켓에 비하면. 근데 얘는 좀 자켓처럼 입을 수 있는 느낌이라서 난 되게 마음에 들었어. 저는 깨달았죠. 나는 에스에스에 좀 득템 왕창 해야 된다. 사실 내가 요새 요개냥 카페가 계약을 하고 몇 달째 놀아서 엄청 허덕이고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걸 살 여력도 없었고, 아 고민이네 하던 찰나에 성렬이 갑자기 에 주세요? 한 거야. 아 내가 살게. 내가 그 생일 선물 사줄게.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될까? 내가 생일 선물로 사줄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재수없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별 관심 없는 거죠. 이거 녹색이라 사주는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니까? 띠용. 왜 그러는 거니 성렬아? 그래 그럴 때마다 약간 자기도 근데 그런 버릇이 있다는 걸 아는 버릇. 근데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뭔가 민망하대. 제가 생각해보면 성열이는 진짜 좀 찰떡 같은 걸 너무 잘 사주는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비싼 거 사줘가지고 미안해갖고 애플워치 사줬잖아요. 삼천일 선물은 안 해줘도 된다고 그랬더니 어 그래도 자기는 뭔가 그냥 넘어가는 게 싫다길래 그럼 내가 해주고 넘어가자고 애플워치 사준 거거든요. 근데 진짜 비싼 거 골랐더라? 나 그렇게 비싼 줄 몰랐잖아, 세럼이. 아 그래서 할부. 어쨌든 이런 사연이 있었던 자켓입니다. 이번엔 누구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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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지지입니다. <laughs> 진정한 뽀용이는 이제 지지랑 뿌를 구별하는 걸로 하자. 다음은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제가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펜디입니다. 펜디 같은 경우에는 루이비통의 뭔가 캐주얼하고 패턴이나 컬러감 사용하는 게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서 조금 더 성열이가 좋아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성열이가 좋아하는구나. 그래, 약간 나랑 성열이랑 묘하게 취향이 다르다니까? 뭐 누구 만나기로 했는데 시간이 남았나? 그래가지고 백화점에서 이제 다른 데를 구경을 하다가 바깥에 양말이 되게 귀엽더라고요. 신발이랑. 그래서 어, 신발이랑 양말 귀엽다 했는데 성열이가 아 구경해 그러길래 어 그럴까? 뭐 그래 하고 들어갔지. 이게 양말이 이번 시즌에 이렇게 메쉬한 느낌으로 꼬임이 있는 되게 예쁜 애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스타킹 말고 양말은 막 그렇게 비싼 거를 몇 개 사본 적이 없는데 그거를 이제 구경을 시키는 거야. 아, 구경을 시키니까 구경을 했지. <laughs> 근데 갑자기 옆에 치마가 되게 예뻤다? 치마가 플리츠 치마인데 좀 길고 빠들빠들 해갖고 성열이가 좀 플리츠 계열을 좋아해요. 어 이거 예쁘네 입어봐 그러길래 어? 그럴까? 심지어 사이즈가 없어서 막 마네킹을 뺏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입어볼 그건가? 얘긴 했지만 뺏겼으니까 입었죠. 진짜 예뻤어. 예뻤는데 가격이 너무 비쌌어. 나는 옷을 막 이렇게 성열이처럼 꼼꼼하게 못 입기 때문에 특별히 옷에는 좀 많이 투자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 <laughs> 편이에요. 그랬는데 또 마네킹 양말을 뺏기는 거야. 저 양말 보고 싶다고. 그런데 그 뺏긴 양말이 이거예요. <laughs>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루즈 삭스한 느낌으로다가 신으니까 귀엽더라고요. 되게 성열이 꽂혔나? 자기가 갖고 싶었나? 나는 또 막 사기에는 또 가격이 비쌌어요. 이게 양말도 되게 비싸단 말이에요. 제가 또 발목이 튼실한 편이라 이 쭈글쭈글이를 사실 많이 하지 않는데 요새는 좀 따뜻해 보이고 좋은 것 같더라고. 새 상품 있냐고 막 물어보더니 근데 상품이 없대. 우리나라에 이게 디피용으로 세 개인가 밖에 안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또 성열이가 사줄게? 하면서 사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또 생일 선물을 받았어요. <laughs> 음, 신기한 사람이야. 그냥 고맙, 고맙지. 나 되게 고마운데 아 그랬고 이거 아 이거 지지하게 신으면 성열이가 엄청나게 혼날 것 같은데 좀 소중하게 신어보려고요.
짠! 스타벅스 해외 한정판. 이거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오로라가 있는 이너컵이에요. 이건 아마 성렬이 영상이 더 먼저 올라갈 것 같아요. 아니 성렬이가 카페 촬영을 하면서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지 브이로그 찍은가 보다. 또 성렬이가 근데 맨날 진짜 퇴근하면 와가지고 설거지 해주고 청소해주고 도와주고 막 같이 마감하고 간단 말이에요. 자기도 힘들고 자기도 마감하고 왔는데 또 도와줘서 솔직히 진짜 고마워요. 그거 진짜 힘들고 하기 싫고 자기도 힘들다고 말하면서도 결국은 해주는데 <laughs> 성렬이는 항상 그래. 당연히 힘들지. 당연히 힘들고 하기 싫은 그런 거 있는데 투덜은 투덜대로 해. 솔직해. 성렬이 막 이렇게 거짓으로 뭔가 아유 너랑 함께 하는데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은 스타일은 아니야. 내가 해달라고 한 적 없어. 나는 그런 걸 해달라고 하기에는 너무 얘도 힘들고 내가 당연히 해야 되는 게 맞으니까 그런 걸 막 요구하지는 않았는데 근데 막 되게 해줘가지고 고마워요. 어, 그치 미루. 아 갑자기 이러지? 에휴, 미루 손이 축축해졌네. 미루 막 콧물이 나. 응? 어디를 가? 어? 엄마 이거 해줘야지. 응? 그래서 얘는 아, 그래서 얘는 자기가 영상 찍으면서 들고 와가지고 그때 이거 그냥 인스타로 보여줘놓고 이거 언제 샀어? 그랬더니 그때 보여주고 바로 샀대요. 그래갖고 하나 더 사줬는데 이거는 너무 까지면 아쉬울 것 같아갖고 집에서 쓰려고 들고 왔고, 그거는 이것처럼 이렇게 이거는 성렬이 덕분에 다, 아, 송 미로 갔어. 이거는 성렬이 덕분에 다시 스벅스덕을 하게 됐는데 이거는 이렇게 컵인데 이렇게 얘가 이렇게 패킹이 이렇게 있어갖고 얘도 근데 도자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띵 해가지고 빨대가 꽂아서 먹을 수 있는데 또 내가 빨대 꽂는 그 텀블러 제일 좋아하니까 그래가지고 성렬이가 이거랑 자기 거랑 세트로 사주고 이거랑 이렇게 형태로 됐는데 밑에 불투명하게 이렇게 된 거 하나 더 사줬어요. 그건 가게에서 쓰려고 안 들고 왔어요. 근데 이게 이너 디테일 너무 예쁜데 이걸로 다 쳐발렸으면 이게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여기 밑에 이렇게 크렘브륄레 그릇처럼 돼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유, 얘는 다른 얘기하면서 찍으려 했는데 이거랑 딴 거랑 같이 찍은 거 영상 나중에 다시 한번 찍을게요.
나중에 아빠 오면은 아빠한테 잘해줘. 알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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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 목소리 듣기 힘든데 여러분 방금 들었죠? 미루도 날 추워지니까 허피스 애기 때 얼었던 거 올라와가지고 눈 깜빡거리는 거 이제 겨우 났고, 지지가 코 훌쩍거리고 우리 요겐양 채널 영상 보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 개월 때부터 코가 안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진짜 나으려고 병원 진짜 너댓 군데로 바꾸고 약도 매일 먹고 그 nebulizer도 맨날 하고, 근데 그것도 성렬이가 맨날 찾아가지고 nebulizer도 이런 걸로 하면 좋다더라 하고 또 새거 바꾸고, 저 산소방도 성렬이가 사오고, 그래서 엄청 잘 챙겨주고 해서 그래도 좀 현상 유지하면서 많이 관리를 해주면서 데리고 있었는데, 최근엔 또 성렬이가 어디 병원을 알아온 거예요. 그래갖고 한 시간씩 차 타고 가가지고 화요일마다 지지 병원 가는데 거의 병원은 뭐 뭐를 해주고 성분을 뭐를 쓰고 자기가 다 알고 있는 거야. 그래갖고 예전 병원에서 어떤 항생제랑 어떤 거 처방했는지 성분 다 알아오라 그래갖고 내가 다 들-, 다 전화해서 물어보고 이제 그 선생님한테 이제 지지가 이제 진료를 몇 주째 받는데 너무 계속 확 좋아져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는데 요새 또 그 갑자기 안 좋아져갖고, 근데 그것도 그 내가 집에 환기시킨다고 한번 문 열어놨는데 그것 때문에 안 좋은가 싶어가지고 좀 음? 어쨌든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성렬이가 요새 되게 이것저것 좀 되게 대단해 보이고 잘 해줘요. 모르겠다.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미루도 지지 아프지 말고 아빠가 너무 좋대요. 저거는 그냥 성렬이가 사준 얘기 말고 다른 얘기 하려고 데리고 있는 앤데 다음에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